안녕하세요. 최주섭입니다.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된 지 올해로서 만 33년이 됐습니다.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수급권자가 사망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실제로 유족연금을 받는 분들이 점점 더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 더 가속화될 걸로 보여지는데요. 실제로 어떤 조건하에서 얼마만큼 유족연금을 받게 되는 건지, 그리고 또 유족연금을 받으시는 분이 다른 공적연금, 예를 들면 교원연금이나 공무원연금 등에 가입하고 있는 경우에는 얼마나 어떤 조건에서 깎이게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에 가입한 지 10년이 되지 않는 남편이 사망을 했는데 아내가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분의 경우에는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자가 사망을 한 경우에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면 가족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사망하신 분이 현재 노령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 두 번째는 현재 나이가 안 돼서 노령연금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그동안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인 경우, 세 번째는 가입기간이 가입 대상 기간의 3분의 1 이상인 경우, 네 번째는 보험료를 납부한 기간이 최근 5년 동안 3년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을 받게 되는 우선순위는 첫 번째는 배우자, 사실혼 관계도 포함되고요. 두 번째는 25세 미만의 자녀, 장애 2등급 이상의 경우에는 나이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60세 이상의 부모님, 배우자 부모도 포함되고요. 네 번째는 19세 미만의 손자녀, 다섯 번째는 조부모님, 배우자의 조부모님도 해당이 됩니다. 유족연금은 사망하신 분이 국민연금에 얼마나 오랫동안 가입했느냐에 따라서 지급률이 달라집니다. 가입기간이 10년 미만인 경우에는 기본연금액의 40%, 10년 이상 20년 미만인 경우에는 50%, 20년 이상인 경우에는 60%로 이렇게 유족연금이 결정이 됩니다. 유족연금을 받으실 분이 국민연금에 따로 가입을 해서 본인의 노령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그 본인이 노령연금 더하기 유족연금에서 30%에 해당되는 금액을 더한 거, 유족연금과 이 두 개를 비교를 해서 큰 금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적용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편분께서 사망했는데 20년 이상 가입하고 노령연금이 월 100만 원을 받는 경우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유족연금은 왼쪽 표에서 보시면 60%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60만 원에 이제 일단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부인께서 별도로 국민연금에 가입을 해서 노령연금을 타고 있는 경우에 그 금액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100만 원을 별도로 타고 있었던 경우에는 본인의 노령연금 100만 원 더하기 유족연금의 30%에 해당되는 금액, 60만 원 곱하기 30% 18만 원입니다. 118만 원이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의 경우에는 부인의 노령연금이 40만 원짜리가 별도로 있었다면 여기다가 18만 원, 유족연금의 30%죠. 18만 원을 더하면 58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부인의 노령연금은 결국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소멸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보험료를 내왔는데 의미 없이 소멸을 하니까 굉장히 좀 불합리하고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사회보험이기 때문에 이런 중복조정제도를 이렇게 두고 있기 때문에 추납을 한다거나 임의계속 가입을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유리하지만 무조건 항상 유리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중복조정제도를 잘 감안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족연금은 나이와 소득에 따라서 지급이 정지될 수도 있는데요. 사망 후 최초 3년 동안은 소득과 관계없이 지급이 되고요. 3년 후부터 해제 연령에 이를 때까지, 해제 연령이라는 것은 출생연도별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1963년과 64년생은 58세, 65년과 68년생은 59세, 69년생 이후는 만 60세가 해당이 되고요. 이 기간 동안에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지급이 되지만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유족연금은 지급정지 됩니다. 그리고 해제 연령이 넘어서면 소득과 관계없이 지급이 되고요. 여기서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월평균 소득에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한 금액이 국민연금의 A값을 초과할 때만 해당이 되는데요. 국민연금의 A값이라는 것은 국민연금 가입자 전체 가입자의 최근 3년 동안의 월평균 소득을 의미하는 거고 2020년에 참고로 244만 원이었습니다. 여기 소득 계산할 때 공제 금액이 다 있기 때문에 총수입액 관점에서 보면 이 금액의 약 2배 정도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우자가 재혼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유족연금은 지급되지 않고 그 다음 순위자로 이렇게 유족연금이 승계가 됩니다. 끝으로 공적연금의 중복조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있는 경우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요. 유족연금의 30%만 더 추가로 가져갈 수 있다. 다시 말하면 70%가 깎인다, 조정된다 라는 뜻이고요. 남편이 국민연금, 아내가 직역연금, 남편이 직역연금, 아내가 국민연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별도로 깎이지 않고 유족연금 전액을 추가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직역연금이라는 것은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우체국연금 이야기하는 거고요. 둘 다 직역연금인 경우에는 유족연금의 50%는 깎이고 50%는 추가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죠. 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이 가장 불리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국민연금 개편안에 보면 이 조정률을 30%에서 40%로 이렇게 상향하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개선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족연금 그리고 공적연금의 중복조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